안녕하세요. 좌포의 부동산 경매 필살기 김종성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4월도 이제 하순으로 접어드네요. 조만간 있으면 이제 5월도 되죠. 5월 초순에 보니까 대체 휴일이 있더라고요. 4, 5, 6 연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저희 가평에 저희 집이 하나 있어요. 전원주택이 하나 있는데, 그래서 회원들과 거기 가서 캠핑하면서 보내볼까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대출에 대해서 한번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여러분들 대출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출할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분이 2년 반 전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금년 12월인가, 작년 12월인가, 금년 1월 달인가 입주를 하게 되죠. 입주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분양아파트 경우에는, 중도금 무이자가 되잖아요. 중도금. 처음에 낙찰받아서 낙찰받을 때 계약금을 걸고, 그 다음에 당첨되면 5차례나 6차례 정도 나눠서 중도금을 냅니다. 중도금을 낼 때 그것을 이제 무이자로 내는 경우가 지금까지는 일반적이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입주할 때 대출을 갈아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중도금 대출해줬던 금융권이 있잖아요. 중도금 대출해줬던 그 금융권이 이제는 입주를 할 때는 소유권을 나한테 넘겨와야 되잖아요. 넘겨올 때 아직 덜 낸 잔금, 그 다음에 남아있어 그동안 은행에서 내줬던 중도금, 이것을 합쳐서 대출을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했을 때 갈아타는 거 또는 집단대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이분이, 죄송합니다. 이분이 12월 달인가 1월 달인가 그 아파트에 입주를 해야 돼서, 다시 말해서 소유권을 이전하면서 대출을 갈아타야 됐어요. 근데 이분은 그 집을 실거주로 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처분하면 실거주로 들어가야 되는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집이 팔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끝에 대출을 받지 않고 전세를 놓을 생각을 했습니다. 전세를.
전세를 놓으려고 하면서 대출 상담사하고 상담을 했어요. 대출 상담사하고 상담을 했더니 대출 상담사가 아, 대출 될 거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대출이 안 됐어요. 또 이분은 본인이 매매 사업자를 낼 수 없어요. 매매 사업자를 낼 수 없다 보니까 가까운 자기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임대주택을 내면 그 임대주택을 낸 걸 가지고 바로 대출을 그러면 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안 됐습니다. 그거 뭔 말이냐면 자기 명의로 아파트가 소유권 이전하고, 그래서 자기는 담보를 제공하고 자기 형제가 채무자가 되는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주기로 했는데 결국은 은행 승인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clears throat> 지금 바로 그렇게 될 수 없으니까 매매 사업자 낸 지 3개월 후에는 진행을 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겼는고니 그 12월 달인가 1월 달부터 대출을 갈아타야 되잖아요. 근데 갈아타지 못하고, 그 다음에 저쪽 그 중도금 이자는 어떻게 돼요? 중도금 이자는 이제 가산금이 붙어버린 거예요. 가산금. 금액이 크다 보니까 가산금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자프님 이 문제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해결해 주시면. 근데 왜 제가 그렇게 누누이 얘기한 거 먼저 저하고 상의를 해야 되는데 그냥 대출 상담사, 물론 저보다도 더 전문가가 대출 상담사잖아요. 그래서 대출 상담사하고 상의를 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대출 상담사는 본인의 영업을 위해서 상담해 주는 거잖아요. 본인의 영업을 위해서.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범위 안에서 상담을 해줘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정보를 공유하지 않아요. 물론 정보를 갖고 있는지 없는지 그 자체는 모르지만, 다시 말해서 내 편이 아니에요. 내 편이 아니고 자기 편의 입장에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시 얘기하는 게, 이제 연애원 수업 시간에 항시 얘기해요. 연애원 수업 시간에 항시 얘기하는 것이, 대출건이 있으면 먼저 저하고 상의를 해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왜? 저는 제 이익을 위해서 이거 하는 거 아니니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또 제가 알고 있는 인맥을 동원해서 한번 이런 대출 상품이 있으니까 당신이 연락해봐라. 그 중간 이렇게 역할만 제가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결국은 저하고 상의하지 않고 대출 딜러하고 상담사하고 직접 상의를 해버려요. 그걸 뭐 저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잘했지만 지난 12월인가 1월 달부터 지금 4월이 될 때까지 이 문제가 해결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간헐적으로 저한테 얘기했어요. 간헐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헐적으로만 이 얘기를 했지 구체적이고 이렇게 심각성이 있는 것은 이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외은권이 가산금 이자만 1,000단위가 넘어버렸어요. 1,000만 원 단위가 넘어버렸어요. 그러면 사채를 써서라도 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타이밍을 놓친 거죠. 그래서 제가 한나절을 물건을 찾았습니다. 대출 상품을 찾아서 한나절 내내 대출 상품을 찾았고, 결국은 아까 이 얘기한 것처럼 매매사업자 된 지 3개월이 되어야 대출을 실행할 수 있다고 했는데 3개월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대출이 실행하도록 됐습니다. 얼마나 다행이에요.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의장에 사무실에 있는데 한번 찾아오셔서 잘 해결됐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경제적으로 손실도 상당했죠. 그리고 심리적으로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겠습니까. 결국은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를 오픈하는데 한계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저도 그 사람 입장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고, 또 그분은 어떻게든 조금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덜 가는 범위 안에서, 부담도 덜 주는 범위 안에서 어떻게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은 본인만 힘들게 됐고 경제적으로 손해가 많이 갔고 앞이 캄캄했죠. 앞이 캄캄했죠.
이제 4개월이 지나버리면 가산금이 이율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더 높아진다고. 그런데 다행히도 불을 껐습니다. 지금 대출은 쉽지 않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조정지역, 그러면 조정지역, 투기, 과열지역, 투기지역 다 합쳐서 서울 25개 구가 전부 다 해당이 되죠. 여기는 1주택만 있어도 대출이 안 됩니다. 대출이. 이것이 기본이에요, 기본. 그러면은 예, 이것이 정부 방침이니까. 그럼 은행은 뭘 먹고 살을까요? 은행은? 은행의 생리는 대출을 일으켜서 받은 이자를 가지고 예금 이자를 지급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금해준 사람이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예금해줘서 돈이 1억이 쌓이면 은행에서는 이자를 지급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2%의 이자를 지급한다고 한다면 1억에 대한 2% 그러면 연 얼마예요? 200만 원이잖아요. 연 200만 원. 그것을 200만 원을 그런데 이 1억을 가지고 대출을 해주면 연 4%를 받잖아요. 400만 원 이자를 받잖아요. 그래서 400만 원 이자를 받아서 200만 원 예금한 사람한테 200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대출이 생기지 않으면 은행에서는 예금한 사람 이자를 뭘로 줄까요? 줄 수 없잖아요. 줄 수 없. 지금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어렵다 보니까 부동산과 관계된 많은 업종들이 전부 다 불황의 늪으로 빠져버렸어요. 첫 번째, 도배, 인테리어 업자들. 그러지 않겠어요? 이사를 못 오는데. 두 번째, 이삿짐 센터. 이삿짐 센터. 부동산 중개사무소는 말할 것도 없어요. 전국적으로 지금 폐업하는 부동산 사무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회원들 중에 중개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여럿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만두었습니다. 이것을 어떤 사람이 GNP, 그게 경제 성장률과 대비를 했더니요. 연 20%의 경제 성장을 저해한다고 그럽니다. 연 20% 마이너스래요. 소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수가 막혀버리는 그런 현상이 온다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가 뭐냐면 결국은 대출 때문에 그러죠. 대출. 대출이 안 되니까 결국은 이사도 못 가고 이런 일이 생기죠. 잔금도 못 치고.
그러면 다 그러냐? 꼭 그렇지만 또 않다. 이 세상은 분명히 틈새가 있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또 언론에서 막 뭐 문제 제기하고 또 그렇기는 하죠. 근데 이제 사람이 사는 세상에서는 항상 이렇게 틈이 있다는 거, 또 그것을 당장 이렇게 대출을 해야 되는데 대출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걸 찾아내야 되지 않겠어요? 다시 말해서 은행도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떻게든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뭔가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을 완전 오픈할 수 없는데 그것을 찾아내는 건 결국은 인맥이다. 인맥. 정보고 인맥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자는 필연적으로 인맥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부자들은요, 성격도 좋아요. 또 부자들은요, 부지런해요. 또 부자들은 헌신적입니다. 친절해요. 왜? 그런 인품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사람을 끌게 만들고, 사람을 끄는 사람들 중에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노력해보면 어떨까요? 좌포의 부동산 경매 더리치 카페에서는요, 다음 카페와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또 제가 블로그도 운영하는데 블로그에 그냥 좌포만 쳐도 나옵니다. 이 방송은 또 팟캐스트와 유튜브로 방송이 되니까 기존 방송 해놓은 것들 많이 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눌러. 그거 눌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그래 조회수가 올라간다고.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이야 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만 저한테는 그것이 상당히 좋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그 5월 한 10일경에 경매 기초반과 중급반이 또 개강을 하니까 여러분들 거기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